이건 언약을 한 거야. 너하고 나하고 앞으로 결혼하자. 이걸 선포한 거야. 인류와. 그래 언약을 하러 왔던 거야. 그래 여러분한테 언약을 했다가 맞아 죽었어. 그럼 언약을 남겼단 말이야. 그러면 그 언약의 완성이 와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럼 언약을 했으면 내가 다시 왔지? 이게 언약의 완성이라고 그래. 언약의 완성된 자를 만나야 혼인을 할 거 아니야. 이거는 약혼자야. 이거는 약혼한 자지 결혼한 자가 아니야. 그럼 이 자를 만나면 전부 끝나 안 끝나? 끝나서 그 자는 구원에 이르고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야. 수 요거는 총이야. 알이 없네. 여러분은 총은 있는데 총알이 없는 거야. 이 여러분은 지도가 아니야. 내가 지도야. 이 지오그래피가 얼이야. 영어로. 한문으로 얼이라고 그래. 얼. 그러면 총이 있는데 지오그래피가 없는 거야. 음, 이걸 내가 가지고 있는 거야. 여러분이 내 머리 위에 지피에스를 띄워가지고 방향을 찾아야 돼.
최선우 지인님 질문 있습니다.
원흉이 원인이 됩니다. 전도 몽상인 가상의 세상입니다. 지구 졸업 우리는 영원한 실상 백궁으로 갑니다. 고난이 영광이 되고 위기의 위험이 기회가 됩니다. 평생 봉사 수도자인 신인님을 사기 추행의 누명은 오히려 종신 인기 있는 세계 황제로 등극 천년 왕국을 이끄실 것입니다. 성자 예수 십자가 화목 제물은 불완전 구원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과 함께 재림하신 신인님만이 완전한 구원으로 신인님을 인정하고 백조 가치 있는 축복과 명패로 백궁 천국은 완료됩니다. 신인님은 암흑 에너지와 암흑 물질을 유일하게 사용하시어 원격 조절 및 치유하십니다. 축복받은 우리 신의 일부 권능 부여받아 사용 중입니다. 또한 중보의 권능을 주시어 원하시는 조상, 선후배, 지인 모두 다 대속하여 백궁으로 인도합니다. 질문입니다. 첫 번째, 종교인은 이신칭의로 착각하여 천국 가는 줄 압니다. 백궁 대기소까지는 가는지요? 두 번째, 우리 신부들은 혼인연애에 신랑맞이 등불 준비 중입니다. 육체 관리는 예의입니다. 금연, 금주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하여 섭리를 주십시오.
내가 조금 전에 한 말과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까지 종교인들이 깨달아야 될 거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어제 이야기한 게 있죠. 어, 거기에 이야기했듯이 여러분들은 재림하는 그 예수를 만나는 즉시 바로 천국으로 가는 거야. 혼인잔치가 완성되는 거야. 알았죠? 그러면 지금 저 종교 믿는 사람들은 등불을 들고 있는 거야. 나를 만나려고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등불을 들고 있는데 기름이 다 떨어져 버렸어. 근데 여기 온 사람들은 기름을 들고 온 거야. 그래서 나를 만난 거야. 그 기름이 뭐야? 업장이야.
실상
전생의 업장. 알겠죠? 전생의 업장이 좋은 사람만 기름이 남아있는 거지. 지 할 거 다 하고 다닌 사람이 기름이 남아있겠나? 그 여러분들은 그 기름이 남아있는 자들이 여기 왔단 말이야. 알았죠? 그래서 이 모든 전 세계 종교가 잘못 전하고 있는 게 그냥 옛날에 이 십자가 믿어가지고는 백 번, 천 번을 믿어도 천국 갈 수 없어. 이 예수를 믿어가지고. 이제 이해가죠? 구원을 받았다. 뭐? 구원파가 있어, 구원파. 어? 예수, 이것만 믿으면 그냥 구원받는다. 구원파 있죠? 이게 전부 다 문제가 있는 거야. 근데 이거는 완전한 예수가 아니야. 완전한 예수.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완전한 예수. 오메가에 알파가 있으면 오메가의 예수. 이게 있어. 이게 올 때 이게 마무리되는 거잖아. 이 예수가 혼인잔치에 나타난 예수야. 그래서 이거는 언약을 한 거야. 너하고 나하고 앞으로 결혼하자. 그래 언약을 하러 왔던 거야. 그래 여러분한테 언약을 했다가 맞아 죽었어. 내 말 이해가지? 그럼 언약을 남겼단 말이야. 그러면 그 언약의 완성이 와야 될 거 아니야. 알았지? 그래서 너와 나가 결혼하자. 이걸 선포한 거야. 인류와. 그럼 언약을 했으면 내가 다시 왔지? 이게 언약의 완성이라고 그래. 언약의 완성된 자를 만나야 혼인을 할 거 아니야. 이거는 약혼자야. 이건 약혼자. <laughs> 그래 안 그래? 이거는 약혼한 자지 결혼한 자가 아니야. 그럼 이 자를 만나면 전부 끝나 안 끝나? 끝나서 그 자는 구원에 이르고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야. 수천만 명을 죽였어도 무죄야. 모든 죄가 일시에 사해져 버려. 어때요? 좋아 안 좋아? 그래서 십전도가형이죠. 여기가 이 도 닦는 데야. 도 닦는 가문. 옛날에 말하면 그지? 십전도가형이 하늘궁이라고 그래서 안 그래서. 그것도 하늘궁 중에 여기가 고령산이 있으면 여기에 뭐가 있어요? 수리산. 여기 계명산이 있죠? 그러면 여기에 내 기와집이 있지? 여기 있잖아. 이게 십전도가형이야. 내가 여기서 강의하고 있잖아. 도가를 이루는 곳이야. 여기서. 여기는 신령한 자리야, 신령한 자리. 전체가 모였을 때는 여기서 행사를 해. 나중에. 그 여기는 천신이 천신으로서의 행사를 할 때 권위를 내세우고 모든 전 세계 대통령을 모아놓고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너가 무기 다 없애라. 너가 뭐 해라. 명령하는 자. 여기가 뭐야? 만장, 만장 호령형, 통솔형이야. 그러니까 이 자리에 앉을 때는 통, 전 세계인을 통솔하는 자리. 지금 뭐 하고 있어? 십전도가형. 이 십전도가형은 금계포란형이야. 자금이 들어와야 뭐 할 거 아니야. 금계가 포란을, 알을 품고 있는 자리지. 또 여기가 뭐가 있어요? 비설 제출형. 이게 제출이야. 제출, 비설. 그래 안 그래? 비파와 거문고를 켜고 있지. 그게 내가 지금 강의하는 게 비파와 거문고를 켜고 있는 거야. 이게 뭐야? 여기 병 고치러, 병 고쳐주는 건 비파야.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시간을 막 바꾸고 마음대로 도술 부리지. 거문고야. 무슨 말인지 알지? 이거를 튕겨요. 비파와 거문고를. 이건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천군 천사들이 비파와 거문고를 켜주는 거야. 어, 나는 거기서 비설 제출령. 하늘의 황제가 내려와서 출정식을 하고 있지? 그 여기야 지금. 알겠죠? 그래서 이, 이 시대와 이 시대가 합쳐진 거지. 이제 내가 왔죠? 그때는 언약했지? 이게 언약 시대야. 맞죠? 이게 언약을 했으면 내가 다시 올 것이고 그때 여러분은 혼인잔치를 준비하고 있어라. 등불을 들고 있어라. 그랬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가 왔는데 등불 들고 온 사람 여러분이야. 맞아, 맞아. 알겠죠? 그래서 이게 모든 것이 아까 우리 진희님이 이야기한 대로 이루어지는 거잖아. 여기서 다 만법이 다 기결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어, 여러분들이 총은 있단 말이야. 총. 총은 여러분들인데 뭐가 없어요? 이건 총이고 이건 알이야. 총알. 알겠죠? 총알이 없는 거지. 여러분은 총은 있어. 총은 있는데 총알이 없는 거야. 이게 알자가 아니고 얼자야. 그런데 이게 인간의 얼굴 할 때 얼자. 얼굴. 그러면 이 얼이, 나무는 그 지역의 얼을 가지고 있어. 그 지역의 역사를 가지고 있단 말이야. 왜 나무를 탁 잘라보면 나무의 방향, 그동안 영양 상태, 그 지역의 모든 얼을 그 나무가 가지고 있어. 시골에 가니까 큰 느티나무가 그 동네에 있네. 그럼 그 느티나무를 잘라보면 그 동네 모든 땅의 역사가 다 나와. 그럼 뭐야?
나무는 바꾸면 뭐야? 뭐요? Geography지. 이 나무가 지도야, 지도. 거기 생, 그 지역의 생명의 지도, geography란 말이야. 이 geography가 얼이야, 영어로. 한문으로는 얼이라고 그래, 얼. 그지? 나이테. 뭐 다른 말로 하면 나이테. 그렇잖아? 이 나무가 그 지역의 모든 정보를 나무가 가지고 있어. Geography를. 맞잖아? 그럼 총이 있는데 geography가 없는 거야. 어. 이걸 내가 가지고 있는 거야. 그 여러분한테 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요거는 총이야. 알이 없네. <laughs> 내가 진짜 이제 오잖아. 똑같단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이 여러분은 지도가 아니야. 내가 지도야. 무슨지 알지? 여러분이 내 머리 위에 지피에스를 띄워가지고 방향을 찾아야 돼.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내가 geography를 가지고 있지? 어, 이 총은 있는데 여러분이 geogra, 이 geography가 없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이 geography가 지금은 religion, 종교, religion, 종교적인 geography로 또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신인이 와서 이 종교적인 geography를 바꿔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정치도 앞으로 바꾸겠지. 음, 그러니까 이 religion geography를 수정하고 있단 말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어. 이거 제시해줘야 여러분들은 이게 단 줄 알아요. 여기서 목숨을, 목을 메고 있어. 그러면 헛다리 짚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모든 이리 와. 만나 교회 김병삼 목사 간
만나 교회 김병삼 목사 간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떨어지지.
네.
그러면 우리나라에 유명하다는 목사들이 몸의 건강 상태가 내가 다 보고 있을까 안 보고 있을까? 다 보고 있어. 내가 에너지를 넣었다 뺐다 다 하고 있으니까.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간이 안 좋지.
네, 안 좋습니다.
김병삼 목사 대장
김병삼 목사 대장 힘이 없습니다.
다 보고 있지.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모든 종교 지도자의 내장을 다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다 알고 있어. 그렇잖아.
네.
그럼 고쳐져. 그럼 김병삼 목사 음, 조금 전에 한 거.
김병삼 목사 대장 좋습니다.
<laughs> 김병삼 목사 간
김병삼 목사 간, 어, 좋았습니다.
좋아졌지. 그러면 그 많은 교인을 두고 설교하는 사람이 자기 몸을 모르고 있는 거야.
네.
총은 있는데 총알이 없어. <laughs> 무슨 말인지 알지? 자기를 구원할 수 있어요. 자기 몸은 컨트롤할 수 있어요. 몸이 허약해가지고 그 허약한 데서 나오는 에너지, 문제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 사람이 상당히 양심적인 사람이에요. 아주 사람이 훌륭해. 아, 목회도 잘하고 내가 아는 그 목사들이 한 몇천 명 되잖아. 다 훌륭, 훌륭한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은 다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천국 대기소, 백궁 대기소까지는 갈 수 있는 사람. 아주 착하고 부지런하고 세계 선교도 열심히 하고 다 훌륭해. 근데 이 마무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걸 만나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와 있어. 어. <laughs> 내가 그 사람 지금 만나가 고쳐줬나? 안 만나고 고쳐줬지? 그런 훌륭한 사람도 자기의 이 육신을 좌우 마음대로 못하. 그래 안 그래요? 그 사람 내가 볼 때 하자가 없는 사람. 도덕적이야. 뭐 양심적이고 아주 착해요. 훌륭한 목사. 내가 신인이 왔다 해서 다른 종교를 비난하나? 안 해요. 안 하는데 모든 사람들이 마지막 나를 봐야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형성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나를 못 알아보고 되려 전문가 아닌 여러분이 오는 거야. <laughs> 여러분이 천국을 먼저 가는 거야. 그래서 나중된 놈이 먼저 간다고. <laughs> 먼저 간 놈들이 나중되고 나중 간 자가 먼저 가는 거야, 천국을. 그 말이 하나도 안 틀려. 응? 그래 안 그래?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가 있지. 그 오정현 목사는 좀 젊지?
오정연,
어, 김병삼 목사보다 좀 젊지? 그지? 그 사람 내가 있던 교회 출신이야. <laughs> 내가 목사님 아들로 있었잖아. 그쪽 출신이고, 그 뭐 옥하는 목사 그 밑에 다 있던 사람이야. 어, 그럼 나하고 모르는 사이도 아니잖아. 저 오정현 목사,
오정현 목사,
오정현 목사, 코
오정현 목사 코 떨어집니다.
비염이 있다 이 말이야. 오정현 목사 폐
오정현 목사 폐 떨어집니다.
빵점이지. 안 좋지?
네.
보면은 벌써 그 사람을 영상으로 보면은 내가 아는 게 아니라 벌써 다 알고 앉아있어. 몸 상태를. 그럼 내가 고쳐준다 이 말이야.
네.
고쳐줘. 오정현 목사 폐,
오정현 목사 폐 좋아졌습니다.
오정현 목사 코
오정현 목사 코 좋아졌습니다.
고쳐졌지?
네.
그, 그 사람은 그게 핸디캡이야. 그럼 내가 고쳤잖아. 그럼 나를 만날 때 완성이 되는 거야. 어. 그래 안 그래? 그 내가 뭐 꼭, 꼭 교회 찾아가서 고쳐줘야 되나? 여기서 고쳐주는 거야. 그 오정현 목사는 그야말로 다른 길로 간 사람이 아니지? 아주 기독교인으로서는 올바르게 간 사람이야. 그 김병삼 목사도 올바르게 간 사람이고, 순복음교회에 지금 있는 목사 누구야? 이영훈 목사 다 올바로 간 사람이야. 그죠? 여기 있는 목사 내가 몇천 명을 아니까 그 사람들의 모든 성분을 내가 보고 있지. 근데 그들은 내가 누군지를 모르고 있어. 그래서 여러분 잘 봐. 여러분이 호롱불 들고 앉아 있어요. 근데 태양불이 탁 켤 때 태양은 여러분을 볼 수 있어. 근데 여러분이 태양불을 볼 수 있나? 눈 부셔서 못 봐요. 근데 태양은 여러분을 헤드라이트를 비췄으니까 다 볼 수 있지만, 여러분은 태양을 보면 태양이 그 실체를 볼 수 있나? 그거와 똑같아. 신인은 그들을 다 몸속까지 보고 있어. 몸에 어디가 아픈지 뭐, 뭐가 있는지 다 보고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알겠지?
네.
이영훈 목사도 다 고쳐져라. 다 고쳤어. 어. 알겠지? 또 이영훈 목사 있고. 온누리 교회는 또 무슨 목사가 있지? 어? 온누리 교회 담임 목사가 누구야? 아, 여러분들은 큰 교회 목사들은 다 알아야지. 나는 그들을 다 알고 있지? 근데 지금까지 왜 안 고쳐주고 있느냐? 그들이 이제 나를 찾아올 때가 돼가고 있어. 어. 그러면 선착순 오는 사람은 내가 해주겠지? 그러나 지금은 아직 안 하고 있지. 어. 그러니까 내가 누구라는 말을 안 해도 내가 도둑처럼 온다는 건 알아야 되고, 내가 사람이 할 수 없는 다섯 가지 지금 했다고 그랬지? 여기 와 있어. 근데 아무도 몰라. 근데 나중된 자리 천국을 먼저 가네? 아, 이게 거꾸로 됐네? 아, 그래, 안 그래? 나를 찾아서 부르짖는 자들은 나를 못 알아보는 거야. 그래 내가 얼마나 답답하겠어. 빨리 들어가는 게 좋을 거야. <laughs> 알겠죠? 그래서 큰 교회 목사들이 다 훌륭해서 천국 대기선으로 갈 수 있지? 영원 대기선으로 갈 수 있지? 그 이상 넘어가는 건 신인을 만나야 되는 거야. 알죠? 음. 우리 진인의 질문에 대한 답은 총은 있는데 알이 없다. 이제 알은 나한테서 보충하면 되는 거야. 알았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오케이.